제가 방금 아까 서술형 문제를 보여드리면서 드렸던 말씀 중에 하나가 그곳에 어떤 단어가 어떤 문장이 들어가냐 보다는 그곳에 어떤 이미지가 들어가는가, 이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입각하여 각 지문을 접근하고 그 지문을 수업하고 그 지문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런 부분과 연관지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술형 시험을 볼 예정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025년 단대부고 1학년 내신 대비반을 담당하게 된 전준영 강사라고 합니다. 이제 오늘은 단대부고 내신 대비에 있어서 필요한 내용과 2월, 3월에 걸쳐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출제 경향부터 보실 건데요. 어휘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저희 단대부고에서 사용하고 있던 워드마스터 하이퍼 2000이라는 교재를 사용하고 있으며 그 단어 속에서 대의가 1개에서 10개 정도 시험범위 나오면서 이제 그 안에서 실려있는 200개 정도의 표제어 및 예문이 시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문제들은 보통은 빈칸 속에 어떤 단어를 채울지 아니면 문장 속에 실려있는 단어가 어색한지 올바른지 맥락을 파악하는 문제들이 주로 발생합니다. 두 번째로는 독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가 나오면서 이제 함의추론부터 주로 30번대에 있는 문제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40번에 있는 요약까지 문제가 여러 유형으로 출제가 됩니다. 실제로 교과서를 비롯한 여러 모의고사 그리고 부교재 등의 지문들이 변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형이 발생할 수는 있으나 그 수준 자체가 엄청나게 어렵다기보다는 좀 평이한 수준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어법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이 현재까지 중학교 2학년, 3학년 등의 내신 대비를 하면서 겪어왔던 여러 종류의 패턴이 있을 텐데 거의 아이들이 이렇게 겪어봤을 법한 어법 패턴에서 나오는 수준입니다. 따라서 난이도가 그렇게 고등학교 시험이라고 해서 많이 올라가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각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여러 지문에서 필요한 문법 내용들을 근거 따지며 함께 학습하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정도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술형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술형은 제가 22년도부터 24년도까지 세 개로 구분을 지어놨는데 22년도 같은 경우에는 5문항 정도만 나왔고 모두 영작, 그리고 점수로는 총 25점이 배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23년도부터 약간의 변화가 발생하는데요. 개수로만 따지면 4개 문항으로 줄어든 것처럼 보일 수 있겠다만 하지만 그 안에 소문항이 포함되면서 최대 8개에서 9개까지 늘어나므로 이제 그 유형 같은 경우에는 어법성 고치는 부분, 지칭 대상 찾기, 그리고 빈칸 채우기 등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작을 비롯한 이 여러 유형들의 문제들이 함께 하면서 점수대가 25점에서 35점으로 이동한 부분이 있습니다. 24년도 같은 경우는 23년도와 동일한 형태로 시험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한 지문 안에서 어떤 부분이 주요 소재이며 어떤 부분이 주제와 관련이 있는지 등을 분석을 똑바로 하면서 학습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로 출제가 되었던 문제들을 같이 보여드릴 텐데요. 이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져 있는 부분이 실제 시험과 관련성이 있으며 변형이 약간 일어난 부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지문이 원문이며 왼쪽에 있는 지문이 실제 시험에 사용된 지문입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문제를 보시면 이 문제에 간단하게 요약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 빨간색 윗줄로 보시면 굉장히 이 사람들의 상황 자체가 한쪽에 치우쳐져 있고 선입견을 가진 관점으로 진행이 된다고 나와 있죠. 그러므로 인해서 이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tunnel vision이라는 것을 갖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tunnel vision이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biased하고 prejudice에 재진술되는 그러한 유형의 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원문에서는 이 tunnel vision이 무엇인지를 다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부연 설명이 사라지고 이 tunnel vision이라는 게 무엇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대의를 파악하라 이런 의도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이렇게 편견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고 선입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tunnel vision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다른 상황이나 다른 시점의 사람들을 바라볼 때 본인의 주관적인 생각이 더 많이 들어가고 본인의 생각들이 그러니까 더욱더 좁아진다, 제한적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답이 4번이었습니다. 이처럼 변형이 크지 않고 그 해당 지문의 주요 핵심적인 내용만 잘 기억하고 있다면 실제 시험을 풀 때에는 전체 지문을 다 읽을 필요는 굳이 없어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어휘, 어법상 이제 문맥 낱말 파악의 문제가 나왔는데 이 원문의 주요 내용을 말씀을 드리자면 인간이 식량난에 대면하게 되었을 때 생산량이 높은 단일 품종으로 식량난을 대할 때 그것이 매우 위험하다 라는 것이 이 글의 주요 논점이었습니다. 변형된 부분들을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번 보기는 농작물의 로스라고 적혀있는 여 부분에 호응하는 부분입니다. reduction이라는 단어는 실제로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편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 2번 보기에 starvation이라고 적혀있는 굶주림, 기아 이런 단어인데 해당 원문에서는 헝거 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따라서 어휘의 난이도는 크게 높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또한 high yielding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의 일드라는 단어는 다의어, 많은 유의어 등의 이제 학습을 할 필요가 있는데 왜냐하면 일드라는 단어가 양보하다, 어딘가에 굴복하다, 무언가를 생산하다 이런 의미 등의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휘라서 실제 이 문장, 이 지문에서는 어떤 식으로 쓰였을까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따라서 평소부터 단어를 공부할 때 스펠링 뜻에 의거한 단어 학습보다는 실제 예문에서 어떤 쓰임새로 쓰이는지의 맥락을 파악하며 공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호응한 단어는 super productive였습니다. 다음 네 번째 4번 보기를 보시겠습니다. 4번 보기에서 원문을 먼저 보시면 유니폼 크롭이라고 적혀 있기 때문에 단일 품종으로 이 식량난을 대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일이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문제에서 보시면 단일 품종으로 식량을 만들어내는 것이 굉장히 효율적이다라고 지금 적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분에서 논지에 어긋나는 어휘가 나왔으니 답을 4번을 고르시는 게 맞는 부분이었습니다. 5번 보기 같은 경우에는 실제 지문에는 없는 내용의 추가적인 문장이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추가적인 문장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 1번부터 4번까지의 연결고리를 찾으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이며 실제로 변형된 형태도 크게 어렵지가 않다는 사실을 이로 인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빈칸 추론 문제입니다. 오른쪽 원문부터 보시면 원문에 주로 하고자 하는 내용이 첫 번째 제가 빨간색 표시해 놓은 부분인데요. 우리가 발성을 했을 때 우리에게 들리는 목소리와 그 소리가 녹음되었을 때의 소리가 좀 다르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이 앞으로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부분이고 이 내용이 주요 소재이며 요지와 관련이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실제 문제를 보신다면 당신이 당신의 녹음된 목소리를 들어본다면 당신은 생각할 것이다. 그럼 뭐라고 생각할까요? 이 글의 주요 논점과 관련이 분명히 되어 있겠죠. 하지만 형태가 변형이 되었지만 내용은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진짜 들리는 목소리와 내가 녹음된 목소리가 실제로 같지 아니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정답으로 고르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답을 1번으로 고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아이들이 학습을 하고 문제를 풀어나갈 때 있어서 굉장히 고난도의 어휘가 쓰였다거나 그런 생소한 단어가 쓰였다거나 하는 부분은 크게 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중학교 3학년까지 혹은 이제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1, 2학년, 3학년까지의 어떤 어휘를 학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객관식 문제에서는 틀리면 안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문제인데 서술형과 그 안에 딸려있는 소문항입니다. 첫 번째 소문항부터 말씀을 드리면 A라는 빈칸에 알맞는 단어를 본문에서 찾아서 그대로 쓰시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글에 대한 주요 논점은 무엇이냐면 원숭이를 대상으로 실험을 하는데 어떤 임무 수행을 맡기고 그에 대한 보상으로 오이라는 채소를 지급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특정한 원숭이에게 오이 대신에 포도를 주게 되고 그러면 그 원숭이들은 본인은 왜 오이를 받는데 저 원숭이는 포도를 받을까? 이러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떤 불평등함을 느낀다는 그런 내용의 취지의 글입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부분이 이제 호응하는 부분인데요. 변형이 좀 발생하긴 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변형이 발생했냐면 이 오이를 받고 있던 원숭이가 이제 그 오이를 실험 주최자에게 돌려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포도가 훨씬 매력적인 보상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문항에서도 오이를 여전히 받고 있던 원숭이가 이제 그 오이를 뭐 하기 시작할까요? 라고 이제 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에 들어갈 만한 단어를 연상을 하면서 이미지화를 할 텐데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된다기보다는 어떤 의미를 가진 이미지가 들어가야 하는가, 요걸 생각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뭐 버리다, 던지다, 포기하다 등의 단어가 떠오를 겁니다. 그럼 그런 단어들의 의미를 가진 단어를 본문에서 찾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안에서 포기하다, 버리다, 던지다 등의 단어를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abandon, 실제로 무언가를 버리다 혹은 포기하다 등을 가진 의미의 단어이기 때문에 이 abandon을 그대로 쓰면 정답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단대부고의 시그니처 격의 문제를 소개를 드릴 텐데, 단대부고의 시그니처 서술형은 보시는 바처럼 한글 뜻이나 보기에 이용할 수 있는 단어나 그런 정보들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준비를 하지 않고선 이 빈칸에 무엇을 채워야 할까라는 의문점에 빠지게 돼버립니다. 하지만 이 빈 공간이 어떤 이미지가 들어가야 하는지, 실제로 그리고 이 빈 공간은 이 글의 주요 논점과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 지문의 주요 논점적인 부분들을 이미지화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문을 먼저 바라보신다면 이 상황에서 불평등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있을 것인데 그 이유가 바로 요 comparison 때문입니다. comparison이라는 단어가 나와 내가 아닌 존재를 비교한다는 뜻인데, 남들과 비교하면서 내가 그들에 비해서 가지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랬을 때 불평등하다고 느끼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comparison이라는 단어를 우선적으로 차용해야 할 것이며 이걸로 인해서 상황이 불평등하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보기에 있는 B의 빈칸에 보기를 보시면서 조건을 보시면서 접근하실 텐데, 일단 이 상황이 굉장히 불평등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니까 situation 다음에 불평등한이라는 unfair이 오는 건 맞는 건데 그 다음에 문제가 분사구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분사구문이라는 것은 보통 동사를 형태를 ing 혹은 pp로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분사구문을 사용하려 했다면 해당 어떤 어휘를 동사화하여서 그 어휘를 동사를 분사구문화 시켜야 할까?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은 비교를 하면서 불평등함을 느꼈기 때문에 이 비교하다는 이 comparison을 동사화를 시킨 후에 compare이 되겠죠. compare를 분사구문 시키면 comparing이 되겠죠. 요 상황까지 접근하셨다면 이제 문제는 거의 다 풀린 상황입니다. 요 상황에서 compare A to B로 접근을 하는 것까지, 이것까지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자기 자신을 다른 원숭이들과 비교를 하면서 불평등하다고 느끼기 시작한다 라는 게 이 글의 정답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이 시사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compare까지 접근을 했는데 compare A to B를 모른다. 그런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사실은 실제 어떤 동사나 어떤 표현이 있을 때 그것들이 실제 문장에서 쓰이는 방식이 어떠한가, 특정 전치사를 가지는가, 특정 부사를 가지는가 까지를 모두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아까 드린 말씀 중에 단어를 공부하실 때에는 맥락에 맞춰서 실제 사용 쓰임새를 위주로 공부해야 한다는 그 이야기와 맥락이 연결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요? 어휘 같은 경우는 보시는 바처럼 쓰임새와 맥락을 위주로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KNS 2월 선개강의 수업에서도 단대부고 스타일의 문제를 대비를 하기 위해서 뜻과 스펠링을 위주로 공부하며 시험을 보는 방식을 지향하고, 실제로 동반의어 그리고 예문의 맥락상 알맞는 어휘 추론하기 등으로 시험을 만들어서 아이들을 훈련시킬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법은 기본적으로 무한한 패턴이 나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공부를 한 패턴을 더불어 2월, 3월에 진행할 여러 문법 문제들의 패턴을 공부하게 되면서 겪게 될 건데요. 자신이 틀렸던 문항에 대해서 그 패턴이 왜 틀렸고 왜 맞고 등을 분석적으로 공부하며 다시는 같은 패턴을 틀지 않게끔 하는 학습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독해 같은 경우는 주로 단대부고가 고등학교 1학년에서 2학년 수준의 지문이 많이 시험에 출제가 되는데요. 그와 더불어 저희는 일단 필요한 부분이 추론력과 논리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추론력과 논리력을 기르기 위해서라도 약간 더 어려운 수준의 모의고사를 진행할 예정이 있습니다. 또한 수업을 나간 지문을 변형 문제화 시켜서 객관식의 다양한 유형에 대해 접근하도록 할 것이고요. 당연히 이 지문들로 서술형도 시험을 단대부고 스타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서술형. 제가 방금 아까 서술형 문제를 보여드리면서 드렸던 말씀 중에 하나가 그곳에 어떤 단어가 어떤 문장이 들어가냐 보다는 그곳에 어떤 이미지가 들어가는가, 이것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입각하여 각 지문을 접근하고 그 지문을 수업하고 그 지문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런 부분과 연관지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서술형 시험을 볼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대부고 내신반 이제 수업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방금까지 드렸던 말씀들의 약 요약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단순 뜻 스펠링 암기보다는 동반의어 예문 중심, 그리고 수능 내신형 어법 기출로 인해서 다양한 패턴 훈련, 패턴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정밀하게 지문을 분석해야 합니다. 지문을 분석한다는 것은 그 보기 선지에 연결되는 단서이자 혹은 주요 소재를 파악한다는 의미이고, 더 이상 감에 의존해서 독해를 푸는 것이 아닌 이러한 단서와 근거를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답지를 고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주요 단서와 소재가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3번과 4번은 연결고리가 매우 깊습니다. 3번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4번에 대한 훈련이 부진할 수 있습니다. 3번부터 제대로 파악하며 훈련하면서 그 부분을 가지고 활용하여 서술형 문제를 풀어나가는 훈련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제 개강일과 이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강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2월, 3월 이렇게 6시부터 9시까지 수업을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업이 진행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은데요. 1교시는 여러 여타 테스트를 포함하여 테스트 풀이 등을 모두 포함한 시간이 진행될 것이며, 잠깐의 휴식 시간 후에 2교시에도 수업 활용에 대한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관리가 9시부터 10시까지라고 적혀 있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것은 후관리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수업 시간이 6시부터 10시까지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일단 저는 아이들이 숙제나 테스트가 모두 완성도가 있게 준비가 되었다 하면 그런 학생들은 이 한 시간 동안 그날 진행이 되었던 학습에 대한 복습 혹은 그날 나갔던 숙제 등을 미리 하도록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학습이 진행되고 더 짧은 시간이 지날수록 복습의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간도 또한 모든 아이들이 학습을 진행하도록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2월 수업 계획은 어떨까요? 다음과 같습니다. 2월 선계강 수업은 세 차례 토요일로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그 세 차례에 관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출. 당연히 24년도에 진행이 되었던 기출 문항을 분석하며 파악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법 문제는 어떤 패턴으로 나오는지, 사용되는 어휘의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서술형이 어떤 식으로 출제가 나오고 어떠한 조건 등을 주는지 등을 파악함에 그 목적을 두고 있고, 이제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단대부고가 1학년 중간고사 시험을 친다고 하면 예년이나 혹은 당년 해당 연도에 3월 모의고사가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경우가 간간히 눈에 띄었습니다. 따라서 3개년 3월 모의고사로 수업을 진행하면서 아이들에게 변형 문제와 서술형으로 테스트를 진행하며 훈련을 가할 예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휘입니다. 어휘는 1학기 중간고사가 예상으로 되어지는 범위가 대의가 1에서 10으로 예상이 되어지는데요. 세 번의 수업에 걸쳐 적어도 1에서 10에 해당하는 범위를 1회차로 돌리기 위해서라도 한 번의 수업당 4개의 대의씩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12개 대의에 해당하는 동반의어와 예문을 가지고 시험을 치르며 실제 내신 대비를 위한 워밍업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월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보강 전에 마지막 수업이 4월 26일 토요일로 잡혀 있는데, 이와 같은 근거에는 작년도 24년도 1학기 중간고사가 4월 말에 시작이 되었다라는 점에서 근거를 잡고 제가 일정을 짜본 것이고요. 이 직전 보강은 해당 scheduling이나 일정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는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바처럼 교과서는 빠르게 진행을 하고 조금 더 양이 방대한 부교재 및 모의고사 수업을 중점적으로 더 오랜 시간을 거쳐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항상 저희는 리뷰 테스트를 보면서 진행을 할 것이고, 그리고 3회차 때부터는 진행이 되어진 내용을 바탕으로 단대부고 스타일의 시험지를 제작하여 아이들에게 모의고사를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제 본 수업이 아닌 클리닉 시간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제가 아이들과 어머니 분들께 강조하고 싶은 건 교과서 1과 2과에 해당하는 부분을 리뷰 테스트를 이때를 보고 시간이 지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회차가 진행됨에 따라서 앞에 학습했던 내용들이 어느 정도 서서히 잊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를 진행하는 이 클리닉 시간에 앞서 진행했던 모든 리뷰 테스트들을 계속해서 누적식으로 시험 볼 예정이 있습니다. 그 목적은 모든 내용을 시험 보기 전까지 최대한 모두 기억을 보유한 상태로 시험을 보자 라고 하는 목적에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렇게 3월부터 4월 말까지 정도 되는 기간을 거쳐서 1학기 중간고사를 대비를 할 예정에 있고요. 수요일이나 일요일 같은 경우에도 클리닉에 참여하여 수업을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클리닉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 세 차례에 걸쳐서 일주일에 3번 진행되게 되어 있고요. 학습 조교가 1대1로 피드백을 진행하며 담당 강사는 당연히 상시 클리닉이 가능합니다. 제 연락처를 공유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및 여러 학습적인 피드백, 더 추가적인 피드백이 필요할 상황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클리닉 날에 저 또한 참여하여 학습을 더욱더 도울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 올해 단대부고 2월과 3월에 대한 수업에 대한 내용을 전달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학원 혹은 저에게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